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 된 이순자입니다. 할머니인 저는 남편이 작년에 세상을 떠난 후 아들과 며느리, 7살 손녀 소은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이상한 일들이 시작되었어요. 거실 벽에 걸린 아들의 대학생 시절 사진을 자꾸 30분 넘게 뚫어져라 보게 되더라고요. 며느리가 이상하다고 물어봤지만 저 자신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옛날 생각이 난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런데 그때 소은이가 뛰어들어와 할머니 색깔 열쇠 놀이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며느리가 무슨 놀이냐고 묻자 소은이는 할머니가 가르쳐준 색깔 맞추기 놀이라고 했어요. 저는 당황해서 화장실에 가려다가 소은이 손목에 시퍼런 멍을 발견했습니다. 며칠 전 제가 너무 놀라서 아이 손목을 세게 잡았던 거였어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며 어디서 다쳤냐고 물었지만 소은이는 기억을 못한다며 할머니가 괜찮다고 했다고 울먹였어요. 그날 밤 아들과 며느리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은이 손목멍과 제 이상한 행동, 그리고 색깔 열쇠 놀이에 대해 의심하고 있었어요. 저는 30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들통날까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가 오래된 가족 앨범을 들고 와서 아들이 8살 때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사진 뒤편 벽에 작고 알록달록하게 칠해진 금고가 보였거든요. 색깔 열쇠 놀이. 이것 때문이죠? 라는 며느리의 날카로운 질문에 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털어놓기로 했어요. 30년 전 남편 정훈이 아버지가 회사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거액의 돈이 사라졌는데 남편 책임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무고한 직장 동료 박성민 씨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고 그분은 해고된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남편은 모든 증거를 금고에 숨겨뒀고 돌아가시기 전에 소은이에게 뭔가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그날 밤 며느리가 소은이에게 물어보니 할아버지가 색깔 열쇠에 중요한 게 들어있다며 보물찾기 놀이를 하자고 했다는 거예요. 소은이만 찾을 수 있고 어른들에게는 비밀이라고 했다더군요. 남편이 죽기 전에 7살짜리 아이에게 그런 무거운 비밀을 맡긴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들에게도 모든 걸 말했어요. 아들은 충격을 받았지만 7살 때 아버지가 갑자기 우울해지고 서재를 잠그기 시작했던 것을 기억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소은이를 유치원에 보낸 후 집 안을 샅샅이 뒤져봤습니다. 지하실 장롱 뒤편에서 작은 벽장을 발견했고 그 안에 알록달록한 작은 금고가 있었어요. 소은이가 빨강 마이너스 파랑 마이너스 노랑 마이너스 초록 순서로 다이얼을 돌리니 금고가 열렸습니다. 안에는 오래된 서류들과 남편이 직접 쓴 고백서가 들어 있었어요. 나 김종수는 1994년 3월 15일 회사 자금 3억 원을 횡령한 진범입니다. 이 죄를 동료 박성민 씨에게 뒤집어 씌웠고 그분은 이후 극단적 선택을 하셨습니다. 고백서에는 박성민 씨 가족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싶다는 내용과 함께 연락처와 보상금 계좌 정보까지 적혀 있었어요. 우리 가족은 긴 회의 끝에 박성민 씨 가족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후 박성민 씨의 부인을 만났어요. 60대가 된 그분은 30년 만에 진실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이 정말 억울해했어요. 마지막까지 자신은 결백하다고. 저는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사과했어요. 놀랍게도 박성민 씨 가족들은 우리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미 오래된 일이고 진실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남편이 준비해둔 보상금으로 그분들은 불우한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만들겠다고 했어요. 몇 달이 지나니 저는 정말 많이 밝아졌어요. 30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무거운 비밀이 풀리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거든요. 소은이의 색깔 열쇠 놀이도 이제는 진짜 장난감을 넣어두는 놀이가 됐고요. 1년이 지난 지금 박성민 씨 가족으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김종수 할아버지께서 남기신 진실 덕분에 저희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장학재단으로 이미 20명의 학생들이 도움받았어요. 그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났어요. 이제 남편도 마음 편히 쉬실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어느 날 소은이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기뻐하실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정말 기뻐하실 거야. 소은이 덕분에 할아버지 숙제가 끝났거든. 30년 동안 우리 가족을 짓누르고 있던 무거운 비밀이 7살 손녀의 순수한 호기심 때문에 밝혀졌어요. 처음에는 정말 무서웠지만 결국 모든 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지금 저는 정말 평안해요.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행복했던 추억으로만 바라볼 수 있게 됐거든요. 때로는 가장 작은 손이 가장 큰 문을 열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아무리 오래 숨겨둔 진실이라도 언젠가는 빛을 보게 된다는 것도요. 마음속에 무거운 비밀을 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를 내세요. 진실은 언제나 사람을 자유롭게 해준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